연습생 첫날 기억나나요?
아, 첫날 기억나요. 승식이 형이
음.
정말 어디 가도 <laughs>
보컬실로 와봐.
<laughs>
내가
맞아.
문 닫아.
야, 야, 노래 한 1절 해봐.
야, 노래 불러봐.
어우, 승식이 무서웠어요.
<laughs> 농담이에요, 농담.
승식이 무서웠죠. 네, 진짜 너무 무서웠어요.
네.
그리고 승식이 원래 빅톤 아니었잖아.
그리고
<laughs>
그쵸.
아, 그렇죠, 맞아요.
승식이 원래 발라드 그룹이었잖아.
아, 맞아요. 저 원래 발라드
그쵸. 맞아요.
<laughs> 프로젝트 발라드 아니었어 원래?
그룹이었죠. 네.
맞아요.
나는 승우 형이랑 승식 형이 진짜 이상했었어.
어?
저요?
네.
저희 왜요?
이렇게 셋이 밥 먹으러 가자고 저를 데리고 갔어요.
아, 아,
네.
근데 둘이 저한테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. 그래서 누가 제일 좋아?
어,
아, 네.
그래서 자꾸 서로 이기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형들은 뭐지?
그쵸.
이 생각했었어요.
맞아요.
네.
아,
그때 누구 대답했었어요?
그때 1등이 찬이 형이었었어요.
맞아.
맞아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
1등 찬이 형. 그 다음에 기억이 안 나네요.
아, 그리고, 예.
아니 너무 너무 수빈이 처음 들어왔을 때 애들이 너무 경계를 하니까
음, 음,
맞아.
너무 보는 내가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항상 데리고 다니고 같이 밥
아예 그쵸.
맞아요.
먹어주고 이랬어요. 진짜.
맞아, 맞아, 맞아.
그때 약간 경계라기보다는 다들 힘들 때였어요.
음,
맞아, 힘들 때였어요.
서바이벌의 연습생이 그
예. 맞아.
예.
자리였어서.
그때 뭔가 새로운 멤버가 들어온다는 경계보다는
어?
음.
핑계가 많다?
아니 진짜로 진짜로 그랬잖아요.
<laughs> 아, 그럼.
아니 왜냐면 이거 정리 안 하고 가면 이상해진다.
아, 맞아요. 아, 그럼요, 그럼요. 아, 전
맞아.
<laughs> 이거 정리.
존중해요.
그때 되게 저희가 또 막 뭐지 데뷔가 가까웠는데 멀어졌었어요.
그죠. 그죠, 그죠.
네, 그때 되게 힘들 때였죠.
그럴 수 있어. 아, 그럼요.
맞아요.
네.
네.
아니, 뭐 그럴 수 있지.
근데 찬이 형도 진짜 신기했었어요.
아, 근데 어.
저랑 같이 그 햄버거 먹으러 가자고 햄버거 먹으러 갔는데 감자튀김 먹고 이 다쳐가지고 바로 치과로 갔어요.
네.
혼자.
맞아.
저 냅둬놓고.
아.
아, 나 그때
그래서 이 형은 왜 나랑 밥을 같이 먹자고 한 거지?
아니,
어차피 날 두고 갈 건데?
어금니가 갑자기 부러져가지고 치료받던 게 갑자기 뜨 하더니 이게 나온 거예요.
아이고, 아이고,
그래가지고 뛰어가 치과로 바로 갔죠.
아, 너무
예.
아.
웃겼어요.
특이하네요. 감티 먹다가.
진짜로 나 그 외지 감자도 아니었어. 그냥 그거 먹다가 그랬어. 조그만 거.
프렌치 프라이.
아.
어.
<laughs>